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분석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칠월 이십팔일 케이비오리그 일본야구 열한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요미우리 vs 주니치. 요미우리 선발 이노우에 하루토 일 패 사, 오십. 칠월 십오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사 이닝 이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노우에는 일 군 데뷔 후 두 경기 연속 사 이닝 이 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사이키 히로토를 무너뜨리면서 카지타니 타카유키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구 점을 득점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찬스가 왔을 때 터지는 집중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홈에서도 이어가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합니다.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타일러 비디를 계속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주니치 선발 와쿠이 히데아키 삼 승 십 패 삼, 구십육. 십칠일 한신 원정에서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와쿠이는 리그전 재개 후 급격하게 투구 내용이 나빠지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지금의 와쿠이는 큐에스라도 해주면 다행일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바우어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주니치의 타선은 좋은 페이스가 급격하게 꺾여버린 게 문제입니다. 이번 시즌 도쿄돔 원정에서 일 승 사 패라는 것도 그다지 좋은 소식은 되지 못할 듯합니다. 코멘트. 요미우리의 타격이 살아났습니다. 와쿠이의 최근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타선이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이노우에의 투구는 여전히 물음표가 많긴 하지만 유독 도쿄돔만 가면 주니치의 타선은 페이스가 떨어지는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요미우리 승. 핸디, 주니치 승. 언오버, 언더. 야쿠르트 vs 요코하마. 야쿠르트, 선발, 사이 스니드 오 승 오 패 삼, 사십삼. 십일일 주니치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스니드는 홈경기에서 계속 투구 내용이 나쁘다는 점이 최대의 문제입니다. 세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 요코 상대로는 정말 기대 한계치가 큐에스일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코다 상대로 단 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야쿠르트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을 홈에서 극복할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삼 이닝 삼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요코하마 선발 아즈마 카츠키 팔 승 이 패 이, 공팔.
십육 일 히로시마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아즈마는 최근 여섯 경기 연속 칠 이닝 이상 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야쿠르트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삼 회 초 터진 미야자키 토시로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요코의 타선은 원정 경기력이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든 편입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과연 모리하라 코헤이가 언제까지 마무리 역할을 잘 해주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코멘트. 최근 야쿠르트는 투타의 조화가 영 좋지 않은 편입니다. 홈이라는 건 강점이긴 하지만 이번 시즌 유일하게 홈에서 요코 상대로 고전했던 게 바로 아즈마였다는 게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유독 스니드는 요코 상대 투구가 아쉬움이 있는 편이고 최근의 흐름도 좋지 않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요코하마 승. 언오버, 언더. 한신 vs 히로시마. 한신, 선발, 무라카미 쇼키 육 승 오 패 일, 구십칠. 십삼 일 요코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무라카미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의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홈에서 투구 내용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삼 주일 전 히로시마 원정의 칠 이닝 삼 실점이 재현될 수도 있는 상황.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요미우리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득점한 한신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타격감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히로시마 선발 노무라 유스케 일 승 영 점 영영. 십육 일 요코 원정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노무라는 그야말로 운영형 투구의 극기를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육 일 무라카미와 맞대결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원정에서도 이 페이스를 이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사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홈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이어갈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이번 시즌 코시엔 원정에서 이 승 사 패로 좋지 않은데 이길 때는 크게 이기지만 패배할 때 평균 득점이 일 점이었다는 게 정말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 결과로 양팀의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이번 주말 시리즈는 진정한 수위 쟁탈전이 될 전망입니다. 현 시점에서 양팀 모두 타격의 흐름은 좋은 편이지만 무라카미의 투구가 서서히 지쳐가는 문제를 드러내는 반면 노무라의 투구는 한신의 타선을 잠재울 수 있을 것입니다. 기세에서 앞선 히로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히로시마 승. 핸디, 히로시마 승. 언오버, 오버. 닛폰햄 vs 오릭스. 닛폰햄, 선발, 우와사와 나오유키 육 승 육 패 이, 팔십칠.
십오일 세이부 원정에서 팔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와사와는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홈 세 경기 연속 패배가 말해주듯 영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고 오릭스 상대로도 칠월 일일 팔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카토 코스케의 솔로 홈런 포함 구 점을 득점한 닛폰햄의 타선은 역시 한 번 물꼬가 터지면 무섭게 터지는 특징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팔 회 말에 대량 실점 위기를 일 점으로 막은 게 다행스럽습니다. 오릭스 선발 야마시타 슌페이타 팔 승 이 패 일, 사십구. 십칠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시타는 라쿠텐 원정의 부진을 극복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닛폰햄 상대 첫 등판이지만 워낙 돔 구장 투구가 좋다는 점이 이번 경기 최대의 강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일 회 말 올린 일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릭스의 타선은 최근 연패가 바로 타격의 부진이 원인이 되었다는 걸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멘트. 다시 한번 닛폰햄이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닛폰햄 타선의 경우 홈과 원정의 차이가 상당히 크다는 점일 듯합니다. 게다가 우와사와는 홈에서 의외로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고 불펜전으로 가면 결국 유리한 건 오릭스다. 투수력에서 앞선 오릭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오릭스 승. 핸디 오릭스 승. 언오버 언더. 라쿠텐 vs 세이부. 라쿠텐 선발 키시 타카유키 삼 승 이 패 삼, 십구. 십삼 일 닛폰햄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키시는 두 경기 연속 호투의 페이스가 깨진 게 아쉽습니다. 낮 경기에 약하고 야간 경기에 극도로 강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홈에서의 야간 경기는 쾌투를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타야마와 야마모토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득점한 라쿠텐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이닝 이 실점을 기록한 불펜은 이시바시 료타의 반등이 어려워 보입니다. 세이부, 선발, 타이라 카이마 육 승 사 패 이, 이십이. 십삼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이라는 무려 다섯 경기 연속 칠 이닝 이 자책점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라쿠텐 상대로 첫 등판이지만 칠 이닝 이 실점의 스탠스는 충분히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치바롯데의 투수진 공략에 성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득점한 세이부의 타선은 홈런이 터질 때 타격의 흐름이 좋아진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라쿠텐 원정에서 오 승 일 패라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입니다. 삼 이닝을 이 실점을 버틴 불펜은 마무리 마스다 타츠시의 실점이 아쉽습니다. 코멘트. 최근에 라쿠텐은 A급 투수 상대의 타격은 그다지 좋지 않은 편입니다. 타이라 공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야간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키시의 투구 역시 기대를 걸어볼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경기 후반 불펜전으로 간다면 현 시점에서 유리한 건 세이부다. 아무래도 라쿠텐은 아사무라 히데토의 타력 하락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뒷심에서 앞선 세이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세이부 승. 핸디 라쿠텐 승. 언오버 언더.
소프트뱅크 vs 치바롯데. 소프트뱅크 선발 히가시야마 나오 오 승 육 패 삼, 칠십칠. 십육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히가시야마는 아리하라와 떨어뜨리자마자 단숨에 부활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금년 치바롯데 상대로 홈과 원정에서 모두 삼 실점 투구를 하긴 했지만 최근 홈에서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미야기 히로야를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칠 점을 득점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이제야 이름값에 걸맞는 타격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치바롯데 선발 타네이치 아츠키 육 승 사 패 이, 육십팔. 십칠 일 라쿠텐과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네이치는 잘 나가다가 한 번씩 무너지는 문제를 일으키는 중입니다. 특히 소프트뱅크 상대로 원정만 가면 홈런에 무너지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게 이번 경기 최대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수요일 경기에서 세이부의 투수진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치바롯데의 타선은 경기 중후반 무수한 찬스를 스스로 날려버리면서 결국 패배를 자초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금년 타격은 나름 나쁘지 않지만 투수진이 와르르 무너진다는 게 최대 약점이 될 듯합니다. 코멘트. 최근 소프트뱅크는 타선의 힘을 앞세워서 반등을 하고 있는 반면 치바롯데는 타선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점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페이페이돔 경기라는 점은 히가시야마에게는 분명한 강점이지만 타네이치에게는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양팀 모두 불펜이 아슬아슬한 편이지만 이전과 같은 두 경기 연속 사요나라 경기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소프트뱅크 승. 핸디 치바롯데 승. 언오버 오버. 두산 vs 엘지. 두산 선발 라울 알칸타라 십 승 삼 패 이, 공공. 이십일 일 기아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알칸타라는 역시 케이비오 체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년 엘지 상대로 사월 십사일 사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에는 이야기가 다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반즈 상대로 이 회 말 올린 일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두산의 타선은 연승이 깨져버린 이후 급격하게 타격감이 떨어진 문제를 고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더 이상 이영하를 믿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엘지 선발 케이시 켈리 육 승 육 패 사, 육십오. 이십일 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켈리는 칠월 들어서 투구 내용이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두산 상대로 칠 이닝 일 실점, 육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지만 지금의 켈리는 큐에스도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와 이상동을 공략하면서 문보경의 이 점 홈런 포함 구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집중력을 과시한 바 있습니다. 물론 심판 판정에 운이 따르긴 했지만 운을 잡아내는 것도 실력입니다. 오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여러모로 아쉽습니다. 코멘트.
두산은 연승이 끝나자마자 연패로 접어든 반면 엘지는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문제는 최근에 켈리는 한계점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고 두산의 타선도 언제든 반등이 가능하다는 점일 듯합니다. 게다가 알칸타라는 꾸준히 에이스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고 더위에도 지지 않는다. 엘지의 불펜 소모가 많다는 것도 변수가 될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두산 승. 핸디, 엘지 승. 언오버, 오버. 에스에스지 vs 한화. 에스에스지 선발, 로니스 엘리아스 사 승 삼 패 사, 이십일. 팔 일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엘리아스는 투구 내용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기대치는 큐에스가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대우와 오승환 상대로 최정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삼성의 불펜 상대로 효율적인 공격을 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선발 타자 전원 안타이긴 하지만 타선의 엇박자를 어떻게 고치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동점 상황에서 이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확실히 이 팀 최대의 약점임에 분명합니다. 한화, 선발, 펠릭스 페냐 칠 승 오 패 이, 팔십사. 이십이 일 엔씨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페냐는 전반기 막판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구 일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원정이라면 이야기는 조금 다를 수 있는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안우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한화의 타선은 구 회 초의 찬스에서도 무기력하게 물러난 게 아쉬움을 남았습니다. 산체스가 칠 이닝을 책임지면서 이태양 한 명으로 불펜 소모를 줄인 게 다행스럽습니다. 코멘트. 양팀 타격을 고려한다면 엘리아스와 페냐의 대결은 막상막하일 것입니다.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완전히 막혀버린 반면 에스에스지는 꾸준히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큽니다. 양팀 모두 불펜이 좋지 않긴 하지만 주중 시리즈에서 한화의 불펜은 에스에스지의 불펜보다 조금 더 고전한 면이 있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에스에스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에스에스지 승. 핸디, 한화 승. 언오버, 오버. 엔씨 vs 케이티. 엔씨 선발, 테일러 와이드너 삼 승 이 패 오, 십팔. 이십이 일 한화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와이드너는 역시 홈에서 강하고 원정에서 부진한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를 했음을 고려한다면 홈에선 기대를 걸 여지가 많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을 공략하면서 권희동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홈에서 꺾이지 않는 타격감을 이어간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번 시리즈 내내 역시 화력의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홈 경기에선 신뢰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케이티 선발 엄상백 삼 승 육 패 삼, 칠십일, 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엄상백은 휴식이 충분할수록 호투가 나오는 중입니다. 이전 엔씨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긴 했지만 원정이라는 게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엘지의 투수진을 착실히 공략하면서 이호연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집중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코멘트. 엔씨는 다시금 반등의 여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반면 케이티는 좋은 흐름이 끊겨버린 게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원정에서 타격이 약한 게 케이티의 문제고 와이드너는 어찌됐든 홈에서 강한 투수입니다. 그리고 금년의 엔씨는 옆구리 투수에게 꽤 강한 팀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엔씨 승. 핸디 케이티 승. 언오버 언더. 기아 vs 롯데. 기아 선발 이의리 칠 승 오 패 삼, 팔십이. 팔 일 케이티 원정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이의리는 김태군이 합류한 뒤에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금년 롯데 상대로 십 이닝 무실점으로 강하다는 점이 최대의 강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페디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칠 안타 완봉패를 당한 기아의 타선은 대폭발 이후 완봉이라는 공식을 철저하게 따라간 바 있습니다. 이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추격조의 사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롯데 선발 박세웅 사 승 사 패 삼, 십팔. 이십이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박세웅은 휴식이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여름이라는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는 셈인데 오월 이일 기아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전준우의 쐐기 삼 점 홈런 포함 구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이틀 연속 놀라운 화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를 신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멘트. 롯데가 다시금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좌완 선발 투수 상대로 부진한 문제가 고쳐지지 않고 있고 이의리는 금년 롯데 상대로 매우 강한 투수라는 점입니다. 게다가 박세웅은 종종 기아 원정에서 무너지는 문제가 있고 여름에 약한 문제도 변수가 될 것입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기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기아 승. 핸디 기아 승. 언오버 오버. 키움 vs 삼성. 키움 선발 아리엘 후라도 육 승 팔 패 이, 구십삼. 이십이일 롯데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일단 홈이라는 점이 최대의 강점인데 금년 삼성 상대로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점이 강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사 회 말 이 점을 득점한 게 모든 공격의 전부였던 키움의 타선은 김혜성과 도슨이 만들어내지 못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 타격이 가라앉은 건 여러모로 문제가 될 듯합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 사 승 오 패 삼, 십오.
이십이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최근 다섯 경기 연속 큐에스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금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을 착실히 공략하면서 구자욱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후반기 들어서 타격감이 확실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를 원정으로 이어가느냐가 승부를 좌우할 듯합니다. 오 이닝을 기어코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오승환의 피홈런이 옥에 티일 것입니다. 코멘트. 삼성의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키움의 타격은 이정후의 빈자리가 갈수록 크게 느껴지는 중입니다. 후라도와 원태인의 투구는 선발로 본다면 막상막하지만 최근 후라도는 홈 경기에서 은근히 고전하는 면모가 있고 무엇보다 키움 불펜의 안정감이 많이 떨어진다. 투수력에서 앞선 삼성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토선생 픽. 승패 삼성승. 핸디 삼성승. 언오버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